자, 무쌍오로치Z 마왕재림 51장 남중의 전투입니다. 네, 여기서는 어째 위군이 지금 쳐들어왔군요. 아, 하여튼간에 조조군 녀석들 지금 시기가 어느 때인데 막 지들끼리 싸우고 앉아있어. 손호는 동탁의 침략을 격퇴했다.
孫呉は董卓の来襲を撃退した。石川五右 衛門は改心 して孫呉に加わり、周瑜も また乱世の 空気を感じ 取り、宗教と共に孫呉をオロチ残党との遭遇戦、 董卓の来襲な ど、戦 火が孫呉に襲いかかってもなお、孫 権は平和を望み。
괘씸한 이시카와 고에몬은 손호에 가담하였으며 주유 또한 난세의 공기를 느껴 소교와 함께 손호를 지키기 위해 합류했다. 오로치의 잔당과의 조우전, 동탁의 침략 등 전쟁의 파도가 손호를 덮치는 와중에도 손견은 평화를 바라며 수비에 전념하려 했다.
だが、それを 許さぬ覇道の軍が、 乱世の色を 濃くする時代とともに、眠れる虎を起こすべく近づい。
그러나 이를 용납지 않는 패도의 군세가 난세의 일색으로 물든 시대와 함께 잠자는 호랑이를 깨우기 위하여 다가오고 있었다.
孫権、兵を出す気がないのなら兵を貸してくれ。俺一人で出陣する。
悪いがそれはできぬ。むやみに出陣すれば新たな乱が生まれよう。
今戦を起こせば民や兵の負担になります。それよりも内を固め外敵を防ぐが得策かと。
悠長な物言いだな。物見によれば義軍が迫っているというのに。大将は曹丕、軍師は宝刀だ。虎殿、寝ている場合ではあるまい。
義に攻められる理由などありませんが、火の粉は払わねばなりませんね。
周瑜、南中に出陣し義を食い止めよう。お前の血で敵の真意を図ってくれ。
자, 이렇게 해서 위나라의 공격을 당해서 오나라는 또 수비를 합니다. 근데 어째 남중에서 수비를 하는 거 보면 일단 남중 땅은 오나라한테 소속이 되었나 보군요. 분명히 그 추경하고 맹획하고 다 있을 텐데 말이죠. 자, 남중. 아, 언제나 저 정겨운 똥물. 저런 거 마시고 어떻게 사나 몰라.
孫、この来世
그리고 진삼국무쌍 4편의 4차제의 황제 능통이십니다.
気がない。
참고로 일단 이 능통이 원래 무쌍오로치 오리지널에서는 4차제의 속성이 안 들어가서 네, 랭크가 좀 많이 낮아졌었는데 마왕재림에서부터 다시 이렇게 속성이 붙어준 덕분에 해볼만 해졌죠.
約定通りの援軍、かたじけない。
まずは敵の裏に回って火を放ってほしいか。
これはどうにもならぬ。
敵将討ち取った。
俺もやりますぜ。
그리고 얘도 6차지가 하필이면 고종 염속성이라서 네, 노답이죠.
この戦で必ず掴ん でみせ。
결국 4차지 하나 믿고 가야 되는 거예요.
全力で参りますよ。
虚しき戦、身をもって 知れ。
싸움은 지네들이 걸어놓고 뭐 허무한 싸움이래.
よし、
前線部隊、宗人にあたり孟獲殿を援護せよ。
こっちは遠征の身だ。
Spinning Bird Kick!
手っ取り早く終わらせようか。
정말 이유는 모르겠지만 능통이 무쌍 오로치에서 추가된 특수기가 둘 다 춘리한테서 따왔죠. 대결각! Spinning Bird Kick!
その役目、立花が引き受けよう。
私も宗人と遊んでやろうかね。
周瑜殿、本陣は私にお任せあれ。乱世を鎮める力蓄えてまいる。敵将
両将は優れた戦士でもあるのだな。
よし、ちいとばかし時間をもらうぜ。敵に気づかれないよう、うまいこと頼む。
네, 지금 뭐 조인하고 서서만 붙어있는 게 아니라 정욱도 여기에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뭐 서서가 어머니의 원수하고도 잘만 놀고 있군요. 하긴 근데 우리의 진삼에서는 뭐 그런 딥 다크한 이야기 따위는 넣어주지 않으니까요. 얼리시드에서 한번 대만 애들이 통수를 치긴 했지만, 아니 뭐 그래도 거기에도 뭐 서서 어머니 죽으셨다는 소리는 안 했으니까.
両将は優れた戦士 でもあるのだ。
네.
両将は優れた戦士でもあるのだな。
宗人殿はやられた。敵を食い止めるぞ。
자, 하여튼간에 여기서도 원래 그 연성 소재라는 걸 얻기 위해서는 뭔가 해야 하는 게 있긴 하지만, 네, 저는 그냥 뭐 싹 다 무시하도록 하죠. 어차피 난 뭐 다 먹었거든. 다 먹었으니까 <laughs> 그냥 뭐 다 때려잡아도 되지 뭐. 그러고 보니까 능통만 신나게 하느라 이거 다른 캐릭터를 안 써봤군요. 자, 우리의 주인공 5편에서는 무기가 봉으로 바뀌었지만 일단 4편까지는 칼을 쓰셨죠. 그리고 무쌍 오로치에서 아주 대박인 게 4차지 얘도 아까 모리 란마루처럼 4차지에 전부 속성이 붙습니다. 속성, 속성, 속성! 네, 그래도 모리 란마루 쪽에 힘 타입에다가 공격 범위가 더 넓고 걔는 뭐 1타가 안 들어가도 공격이 다 들어가니까 좀 더 나은 편이죠. 주유 같은 경우에는 이게 히트를 적에게 명중을 안 하면 다음 공격이 안 나가서 네, 그게 좀 힘들어요.
両将は優れた 戦士である。
얼쑤! 그나마 이제 모리 란마루보다 좋은 점이 있다면 얘는 이제 테크닉 타입이기 때문에 이제 무쌍 게이지를 사용을 하면 이 4차지를 더 강력하게 쓸 수 있다는 건데, 네, 그런 거 뭐 안 써도 세니까. 자, 참고로 이게 안 사용한 버전, 그러니까 기본 버전이고요. 그리고 이것이 무쌍 게이지를 사용한 버전입니다. 네, 그리고 이게 다시 사용하지 않은 버전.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일단 저는 모르겠네요. 네, 아직 수행이 부족한가 봅니다. 어디선가 싸우는 소리는 아주 가열차게 들리는데. 참고로 소교는 네, 천무가 넣어진 상태죠. 아, 얘한테 왜 천무가 넣어져 있냐면, 네, 취향입니다. 존중해 주시죠. 우리 세계는 다들 취향 존중이 필요해요. 일단 뭐 소교가 만약에 지금 여기서 천무를 빼고 제가 사용을 한다면 뭐 별거 있겠습니까? 4차지 이렇게, 4차지를 그냥 이렇게 한번 빙그르 돌려주고 이렇게 드래곤킥으로 도망갔겠지. 그게 다지.
力押しで抜くのは難しい。
돌리고 꺄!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왜 애들이 지금 반응이 없어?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지금 뚫으려면 뭔가 조건이 필요했던 것 같은데.
さあ、こんが り焼きちまいな。
네, 일단 저렇게 뒷북을 치는 맹획하고 뭐 하여튼간에 추경의 공작을 다 본 이후에나 갈 수 있던가 아마 그럴 겁니다. 불속의 적군 괴멸이라는데 뭐 난 뭐 이미 잡을 애들 다 잡고 왔는데 뭐 이제 와서
頼んだ。
뒷북이야 뒷북은. 평타의 속성을 붙이려면 이제 천무라는 옵션을 붙이시면 돼요. 천무.
네, 적은 제가 애저녁에 다 쓸어놨는데 이제 와서 지금 저런다고 지금 난리인데 뭐 가야죠. 어쩌겠습니까? 원래 NPC들의 도움이 없이는 문조차 혼자 못 여는 게 게임계의 법칙 아니겠습니까?
は呉の本陣を、中央の敵を 攻めてくれ。わしはちょっくら用事があるんで、頼んだよ。
戦には頭も必要ですよ。
今度は負けねえからな。
冴えているな。
本陣前の砦を固めよ。敵を寄せつけるな。
자, 여튼 이렇게 해서 대략 근처의 적들을 다 해치워주고
貴様と共に戦えること、嬉しい。
진상무쌍 캐릭터들의 평타 7타째에는
ここは逃げるが上策。
상대를 다시 띄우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네, 일단 이 당시에는 평타만으로도 무한 콤보가 성립을 했었죠.
要衝 は優れた戦士でもある のだな。
私が行こう。
俺もやりますぜ。
5차지가 판정이 뒤로 가는 버그는 일단 오리지널 한정입니다. 마왕재림에서 고쳐진 버그예요. 그러니까 신속이 7 이상이 되면 5차지 그 판정이 이상하게 몸쪽으로 가거나 뒤통수 쪽으로 가는 버그가 있었는데, 네, 마왕재림에서 다 해결이 됐습니다. 참고로 무쌍오로치 같은 경우에는 PSP로도 이식이 됐었는데 우리의 친절한 코에이는 다른 기종으로 이식을 할 때 꼭 버그까지 다 이식을 해주더군요.
敵の土手っ腹に火つけてやるからな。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PSP판에서도 그 버그가 그대로 재현이 됩니다.
そ れまで辛抱してくれよ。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래요. 뭐 무쌍오로치2 같은 경우에도 뭐 비타판, 플스3판, 플스4판 이렇게 돼 있는데 다 그대로 할 수 있어요.
戦には頭 も必要ですよ。
この俺だ。やはり道のあった。
아니다. 요새는 오히려 더 진화를 해서 특정 기종에만 나오는 버그를 양산을 하고 있죠. 예를 들면 무쌍오로치2 같은 경우에는 다이기가 만두 무기를 착용을 했을 때 공격 범위가 이상할 정도로 넓어진다던가,
お前の相手は全力で参りますよ。
지금 얼리시드에서 혹한이 사기인 이유, 그냥 때리면 어는데 이걸 누가 이기겠습니까?
良い侍だ。生き残れ。
네, 천무 옵션은 다들 대체 어디에 써야 할지 모르겠다는 소교의 1차지도 이렇게 개사기로 만들죠.
良い侍だ。生き残れ。
危ない危ない。
良い侍だ。生き残れ。
手柄を立てるぜ。
자, 이렇게까지 다 하고 나면 드디어 이제 문이 열립니다. 이제 조비의 면상에 쌍절곤을 날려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다시 이제 말을 타고 한번 가볼까요? 아, 뭐야, 나 귀중품 찾을 생각이 없었는데. 어? 야, 그냥 내가 하던 대로만 해도 벌써 이렇게 귀중품이 찾아지네. 하, 이놈의 실력이란. <laughs> 네, 사실 그런 거고 뭐 그냥 평범하게만 해도 원래 찾아지는 귀중품이에요.
我が君には何人たりとも触れさせません。
조비 성우분을 얼리시드에서 계속 신용우분이 유지가 되었다면, 네, 그분이 이제 오버워치에서 리퍼 역할을 맡으셨으니까 조비와 견이의 그 관계에서, 네, 원래 그 역사 재현이 가능할 텐데 말이죠. 조비가 견이를 딱 안으면서 죽음을 맞이해라. 네, 그러면 딱인데. 자, 여기 이런 것들은 그냥 뭐 싹 다 무시하고 가도 되죠. 능통은 역시 4차지죠.
こうでもしなければ起きぬ獣がいるので、
발로 내리찍는 이 4차지.
私と戦う。
이게 그러니까 지금 뭐 무쌍오로치에서 추가된 신속이 없이도 워낙에 빨랐던 차지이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공격 범위도 더럽게 넓어요.
さすれば命が助かる。
거의 뭐 조운의 4차지급.
私の死の死、お気に召すかしら。
じゃあ、私はそれに合わせて踊っちゃおう。
私が行こう。燃え尽きよ。
아, 저 조비만 지금 노리고 싶은데 어딘지 모르겠다. 애들이 근처에 너무 많어. 근데 이런 것이 바로 무쌍 시리즈의 맛이죠. 이런 게 참맛 아니겠습니까? 수많은 적에게 둘러싸여서 거기서 어떻게든 일단 벗어나려고 몸부림을 치는 그런 재미.
絶対に忘れません。
おう、周瑜、約束通り加勢に来たぜ。
南蛮王の援軍、誠に力強かった。どうだろう、今後も我らと共に戦わぬか。
天下の周瑜様からの頼みじゃ断れないね。あんた、力を貸してやろうじゃないのさ。
周瑜、曹丕の真意は読めたか。
曹丕の行動は乱を求めるにあらず、孫呉の奮起を促すものでした。
曹丕の劇、虎殿はどう取る？
父上、呂布が攻め寄せてきました。その数前回の比にあらず。また呂布には別勢力も合力している模様。巨大な数珠を持った将がそばにいるとか。
数珠、奴が呂布と。ついに今度こそ逃さぬぞ。その数珠の男こそ俺の求めていたもの。世話になった。ごめん。
いかん。剣、急ぎ一軍を率いて義経を追え。